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김수수입니다. 오늘은 교통사고가 나는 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꿈 해석, 교통사고가 나는 꿈. 상황별 의미. 일. 혼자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. 혼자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은 개인적인 문제나 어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혼자 해결해야 할 문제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. 다른 사람과 함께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. 다른 사람과 함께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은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둘 사이의 갈등이나 오해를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삼. 교통사고에서 살아남는 꿈. 교통사고에서 살아남는 꿈은 어려움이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. 이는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사. 교통사고를 목격하는 꿈. 교통사고를 목격하는 꿈은 주변 사람들의 문제나 갈등을 지켜보게 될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그 문제에 대해 어떤 식으로든 개입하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해석. 일. 불안과 스트레스. 교통사고가 나는 꿈은 현재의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걱정이나 불안, 압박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. 변화와 혼란. 교통사고는 예기치 않은 변화와 혼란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의 삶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나 예상치 못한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삼. 통제력 상실. 교통사고가 나는 꿈은 자신이 상황을 통제할 수 없다는 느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현재의 삶에서 자신이 주도권을 잃고 있다고 느끼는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전통적인 해석. 일. 경고와 주의. 한국 전통적으로 교통사고가 나는 꿈은 다가올 위험이나 경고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닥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미리 경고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. 건강 문제. 교통사고가 나는 꿈은 건강 상태에 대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의 건강을 점검하고 필요할 경우 적절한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삼. 관계의 변화. 교통사고가 나는 꿈은 인간관계에서의 큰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 갈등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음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, 교통사고가 나는 꿈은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으며 꿈의 상황에 따라 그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불안과 스트레스, 변화와 혼란, 통제력 상실을 나타낼 수 있지만 전통적인 해석에서는 경고와 주의, 건강 문제, 관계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꿈에서 느끼는 감정과 상황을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꿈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. 꿈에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사연을 통해 더 정확한 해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제는 무엇으로 할까요? 추천해주세요.